안녕하세요. 지금은 아직 7시가 되지 않은 않아서... 장소지. 요가를 하러 나왔는데, 아침 7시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아무도 아직 안 왔어요. 7시 다 됐는데, 아직도 아무, 아무도 안 왔어요. 싱가포르에도 싱가포르 타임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우리 팀들과 식사 약속이나 이런 걸 했을 때, 항상 제가 제일 먼저 나갔거든요. 그리고 다 약속 시간에 조금씩 늦더라고요. 아마도 제가 그래서 싱가폴 타임이냐고 물어봤는데 에, 아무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아직 아무도 안 왔어요. 뭐 하는 거죠? 저는 여기 일찍 나와서. 근데 아무도 없지만 굉장히 여유 있고 좋습니다. 네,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7시는 지났어요. 저기 오늘 지각자 두명의 팀원이 뛰어오는 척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Don't p r e t e n d 이 good m 메이디 조디. hello. g yeah. 이렇게 이렇게 저까지 포함해서 여섯 명이 A팀인데요. 일단, 저희 제일 높으신 분들은 안 나오셨고, 예, 네, 예, 네, 있습니다. 아, 여긴 정말 멋지네요. 뭔가 발리에 오듯한 느낌입니다. 지금 요가 장소를 아까 거기 살줄 알았, 잔디밭에서 할줄 알았더니, 좀더 들어가서 하나 봐요. 굉장히 멋진 곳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구가를 시작합니다. 네, 제 자리는 여기예요. <목소리도> One, two, oh! Yeah, One, two, three. Very nice. Why yeah. are you not part of the picture? You should take a selfie. No, it's okay. So no, they are saying, I am the photographer. <laughs> <웃음> <웃음> 지금 아침 식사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사테 바이더베이라고, g okay. 그 드스 바이더베이에 있는 식당이에요. 네. 아마 우리가 첫 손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아침 9시에요. 지금 메인 엔트란스가 여기가 아닌가 보네요. 이렇게 아침 일찍 나와서 운동을 하니까 오늘 하루는 무척이나 될것 같습니다. 벌써 태양이 뜨거워요. 휴식사를 네. 주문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어 저는 그 팥빵이랑 아이스커피를 주문했습니다 여기밖에 안 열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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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큐 조디여보여보 오케이 지금 저희 친분들이 커피를 시키고 있어요 저는 저 팥빵을 먹을 예정입니다. 각자 계산을 해요. 네. 영어 듣기 때문에 이게 싱글리시입니다. 싱가포르 잉글리쉬에 약간 억양이 들어가 있어요. 잘안 들으면은 중국말 하는 것 같아요. 2 아침 식사입니다. 빵하고 커피 제 동료가 사줬습니다. 프렌치 토스트 입니다. 어, <laughs> 제가 영어좀부를 안시켰는데 어, 잘라주네요. 제 마음을 이해했습니다. 땡큐 합니 조디 감사합 땡큐. 맛있네요. 음, 음, 아주 부드럽습니다. How 음, much I s this? I cannot remember. You cannot remember? 네, 세 달러. No, so, the whole set is I think is f o r i g h t a b o h e e i h t n c l u d e d coffee. h Very nice. Four eighty. o u i g h t y Yeah. o u r dollars eighty c e n 입니다 커피 포함해서. 제가 너무 잘 먹으니까 한두가 더 좋습니다. Yeah. Yeah. How to eat? Blueberries. Oh, yeah. Blueberries, so that's yeah. probably what I'm lacking. And then... 저도 뭐 가야 포스가 뭔지만. 계란은 깨서 안 먹거든요. 네, 굉장히 재밌습니다. 계란은 스프처럼 먹어요. 음, 저는 별로 저... 그... 왜네요 지금 싱가포르 테이블에서 다섯 명이서 앉을 수가 없어서 제가 지금 일어났습니다. 식사를 제가 제일 먼저 끝내서 일어났고, 지금... 팀사람들은? 건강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제 매니저가 건강에 대한 걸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네, 건강에 대한 거에 대한 토픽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즐거워 보이네요. 이제 식사를 다 마치고 오늘 오전 액티비티는 다 끝났고요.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각자 또 업무에 들어갈 시간입니다. 한국은 지금 추석 연휴라 쉬는데 저희는 쉬지 않습니다. 끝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다 그랩이 와서 가요. 해마. 바이바이. 하이 하하하. 바이.